이집트탈출기 삼십이 장 이것을 불에 넣었더니. 모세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고 시내산에 올라간 지 꽤 많은 시간이 흘렀다. 사십 일 이상이 지났다. 모세가 산에 머무는 동안 백성들은 산 아래에서 모세가 하산할 날을 기다리면서 지내고 있었다. 시간은 백성들의 마음을 혼란스럽게 만들고 있었다. 그들은 아직 하나님과의 관계가 완벽하게 정립된 사람들이 아니었다. 아직 그들은 지도자 의존적인 사람들이었다. 지도자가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점차 마음의 안정을 잃게 되었고 급기야는 아론을 종용하여 무엇인가 마음을 안정시켜 줄 것을 요구하기 시작하였다. 아론은 백성들의 요구에 못 이겨 그들에게서 금을 모아 금송아지를 만들기에 이른다. 사람들은 모세가 오랫동안 산에서 내려오지 않자 소란해지기 시작했다. 그들은 한시도 어떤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서는 살아갈 수 없는 노예의식에서 벗어나지 못한 사람들이었다. 노예의식. 이것은 우리로 하여금 당당한 한 인격체의 사람으로서 살아가지 못하게 만든다. 삶에서뿐만 아니라 신앙생활에서도 노예의식은 우리로 하여금 주체적인 신앙을 갖지 못하도록 하고 늘 다른 어떤 것을 의존하도록 만든다. 그로 말미암아 신앙에서도 하나님만을 의지하지 못하고 다른 어떤 것을 의지하도록 만든다. 노예의식은 우리로 하여금 의존적인 신앙을 갖게 만들어서 우리와 직접 생활하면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자 하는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를 갖지 못하도록 방해한다. 그 어떤 다른 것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주체적인 신앙인으로 거듭나야 한다. 금송아지, 그것은 어리석은 인간들의 욕망을 대변하고 있다. 하나님을 욕망 실현의 도구로 간주하는 우리들의 욕구를 대변하고 있다. 그것은 종교를 심리적 안정을 도모하게 하는 하나의 수단으로 간주하는 우리의 마음을 대변하고 있다. 사람들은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절을 하면서 안정을 원한다. 그들은 그것을 통하여 내일 주님의 절기를 지킵시다 라고 하면서 마치 그것이 진정한 예배인 양 착각하고 있다. 오늘 우리는 얼마나 많은 경우 참된 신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고 자기 나름대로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그것을 경배하고 있는가?
우리는 우리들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는 금송아지, 우리를 만족시켜주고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고 마음을 안정시켜주되 우리가 하고자 하는 일, 그 일이 어떤 것이든지 방해하지 않는 금송아지를 만들고자 하는 사람들임을 깨닫고 늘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아야 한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금송아지를 섬기고 있는 것은 아닌지 살펴보아야 한다. 금송아지, 그것은 어디서 나온 것인가? 아론의 말에 주의를 기울여 보자. 내가 그것을 불에 넣었더니 이 수송아지가 생겨난 것입니다. 그렇다. 금송아지는 바로 우리 마음 한가운데 있었다. 우리 마음이 그것을 만들어내고 있다. 헛된 생각, 끝없는 욕망, 우리의 죄성이 금송아지를 늘 생산해내고 있는 것이 아니겠는가? 마음의 변화를 받지 않고서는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끝없이 기회만 생기면 마음 깊은 곳으로부터 금송아지를 만들어 그것을 섬기고자 한다. 마음의 할례를 받아야 한다. 마음 깊은 곳에 있는 금송아지에 대한 욕망을 잘라내야 한다. 그것은 오직 성령 충만의 사건으로만 가능한 일이다. 백성들의 배반을 본 하나님은 무섭게 노하셨다. 그는 백성들에게 화를 내시면서 벌을 내리려고 하신다. 바로 그때 모세가 중재의 역할을 감당하고 있다. 그는 하나님에게 간절히 간구한다. 하나님을 향한 모세의 간구는 삼십이 장에 두 번에 걸쳐서 기록되어 있는데 두 번째 기록은 차라리 나의 이름을 책에서 지워주십시오라고 하는 모세의 절박한 심정을 보여주고 있다. 모세의 간절한 중재로 인해서 하나님은 뜻을 돌이키신다. 의인 한 사람의 존재는 온 공동체를 구원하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다. 의인이 없는 사회는 현재 아무리 번영하고 있다고 해도 그것은 모래 위에 세운 누각과 같은 것이다. 언제 무너질지 아무도 모른다. 그러나 의인의 존재는 한 공동체가 든든히 그 명맥을 유지하고 살아가도록 하는데 절대적인 요인이 되고 있다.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에 의인이 있는가? 우리는 늘 성공한 사람에게만 눈을 돌린다. 그러나 진정으로 우리 사회와 공동체를 다시금 살려주는 힘은 성공한 사람이 아니라 의인에게서 오는 것임을 보아야 한다. 그리고 우리 사이에 존재하는 의인, 그 모습이 성공적으로 비춰지지 않을지라도 그리고 화려한 외양을 갖추고 있지 못하고 있더라도 그 의인을 발견하는 눈과 그를 귀중히 여길 수 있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
하나님은 뜻을 돌이키시는 분이다. 하나님은 그의 뜻에 있어서 변화가 없으신 분이 아니다. 그는 사랑을 위해서 그리고 인간의 구원을 위해서는 그의 뜻을 돌이키시는 분이다. 그렇기에 우리는 하나님을 완전하신 분이라고 말할 수 있다. 사랑 베풀기에 있어서 완벽함을 보이시는 하나님, 사랑의 대가 하나님, 그분이 우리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은 얼마나 행복한 일인가. 사랑과 구원을 위하여 뜻을 돌이키시는 하나님처럼 우리 삶과 행위도 사랑과 구원의 동기에 의해서 움직여져야 할 것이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금송아지를 몰아내고 온전히 진정한 신이신 하나님만을 경배하고 그분만이 우리의 삶의 근본적인 결정을 내리도록 하소서. 오늘 되새겨볼 관상의 구절입니다. 마음의 금송아지. 오늘의 실천입니다. 나로 하여금 온 정성을 다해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게 만드는 것이 있다고 한다면 무엇일까요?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안에 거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길 기도드립니다.